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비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치지직을 설정해서 방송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유튜브 채널과 치지직과 동시 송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다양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서 설명에 들어가면요, 이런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링크 주소를 클릭해서 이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OBS Multi Installer를 클릭해서 다운받습니다. 다운이 됐다면 실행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설치를 합니다. 설치가 끝났으면 오비에스를 실행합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도구를 클릭하시고 다중송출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새 대상 추가를 클릭합니다. 새 대상 이름을 치지직 방송으로 바꾸고 치지직 홈페이지로 와서 스트리밍 설정 안내를 클릭한 다음 스트리밍 유알엘을 복사를 합니다. 오비에스로 와서 유알엘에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치지직 홈페이지로 와서 스트림 키를 복사를 합니다. OBS 프로그램을 열고 스트림 키를 컨트롤 V를 눌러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오비에스와 시작 동기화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 다중송출 화면이 작은데요. 이 화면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모서리 부분을 잡고 내리면 됩니다. 다음은 유튜브 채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하시고 설정을 누릅니다. 그리고 방송을 눌러서 서비스를 사용자 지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창에 유튜브를 켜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시작을 클릭합니다. 왼쪽 아래에 보시면 스트리밍 유알엘이 있습니다. 복사를 클릭합니다. OBS 화면으로 와서 서버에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합니다. 다시 유튜브 창으로 가서 스트림 키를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OBS 창으로 와서 방금 복사한 스트림 키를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적용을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오른쪽 아래에 방송 시작을 눌러서 방송을 시작하면 됩니다.